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화신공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육십삼 년생이
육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음력이고요.
음.
여성분입니다.
어, 근데 이분이 지금 활동하고 계세요?
네.
움직이고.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움츠려든 상황이에요. 내가 지금의 기존에 뭔가를 막 활동하는 움직임이었다면은 지금은 조금 주춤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저는 왜 떨어지는 낙엽이라고 그러지?
음, 음, 음.
<laughs> 네, 네.
네, 공수가.
네, 뭐 이분한테 무슨 뭐 악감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근데 뭔가가 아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뭔가를 영위하고 있다고 하고 지금 어디 지금 계세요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는 그 입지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게 보지는 않아요.
네네네. 음,
타이틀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어떤 거를 명확하게 입지 이런 것들이 딱, 딱 내세워서 나 이거다!
음, 음, 음,
이러기에는 애매하다는 거예요. 어떤 직은 맡을 수 있겠죠. 어떤 거가 뭐가 됐든 간에가 뭐 하는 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어떤 거를 뭔가를 해나가고자 하는 거에서 점점점 운기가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은요.
음,
음, 어떤 거가 이벤트성으로가 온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를 유지하거나 어떤 거를 해나가기는 쉽지가 아니하고, 뭔가 뒷받침이라 되는 것도 좀 쉽지만은 아니하고, 옛날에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전에는 그래도 내가 조금 먹혔다는 거예요.
음,
지금은 뭔가가 판세가 바뀐 것처럼이 이분이 못하는 게 아니라 판이 바뀐 거예요.
음, 음,
음. 말 그대로 색깔이 바뀐 것 마냥이 내가 원래는 이 색깔이었지만 이거의 색깔을 변화를 줘야 되는 사람 있잖아요. 우리 지금은 가을이잖아요.
네, 네,
가을이 낙엽이 색깔이 바뀌잖아요. 근데 지금 이분은 고지고대로의 그 색깔이면 그 색깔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음.
<laughs> 그 색깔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그러니까 뭐 나이나 시대 흐름에 맞춰서 뭔가 변해야 되는데,
변해야 되는 건데 내가 이거에 대한 거가 그동안에 먹혀왔고 그동안에 이걸 해왔던 거가 못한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점점 점점 갈수록이 뭔가가 내가 원하는 위치적으로 저는요, 왜 아까 전에 이분이 뭐 어디 자리에 있어요 라고 물어본 거는요, 한 길어 사, 오 년 뭐 하냐? 움직임이 그렇게 있어 보이지가 않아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뭔가가 어떤 걸 탁 이렇게 하거나 어떤 걸 막 이렇게 이렇게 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되게 강해요, 사실은.
어, 음,
내가 뭔가를 막 하고자 원하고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건 강하지만 그 뜻에 어떤 거가 채워지는 거는 솔직히 반도 안 되죠.
음,
한 이십 퍼센트?
음, 음,
약간? 그럼 뭐예요? 곁다리는 걸칠 수 있고 어떤 그건 갈 수 있겠지만 어떤 걸 뭔가 명확하게 드러나기는 솔직히 쉽진 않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떨어지는 낙엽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기분 나쁠 수 있죠.
음,
당연히 누구든 어떤 점사를 봤을 때 뭐야? 이럴 수 있겠죠.
어,
그렇지만 모르겠어요. 저도 내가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비유가 그렇게 나왔어요.
음,
그러면은 뭐예요? 지금은 같이 있는 자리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만큼이 아니라 아까 색깔 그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음,
그렇지 않으려면 본인이 바뀌어라. 고집과 아집이라는 거, 본인의 생각이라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어느 누구한테 잘못될 수도 있죠.
음, 음, 음,
근데 말 그대로 판에 바뀌어야지 본인이. 왜냐면 우리가 대세를 따르자는 게 무조건 대세를 따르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판이하게 간다 그러면은 저 멀리 가는 거예요.
음, 음,
혼자 세상 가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이분이 어떤 걸 했을 때 너무 자기 고집과 아집이라는 게 너무 심해요, 사실은요.
음,
그게 어떤 걸 변화를 주려는 마음도 없다는 거예요.
음,
요만큼이라도 어떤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는 게 요만큼이라도 좀 꿈꿔온다면 저 이렇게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무슨 이분한테 억하심정 있을 게 뭐가 있겠어요.
음,
근데 저는 본인이 뭔가를 합류하고 싶고 뭔가를 이루고 싶다고 하면 본인이 바뀌셔야 됩니다.
음,
근데 자꾸 본인 위주로 사람들 끼워 맞추는데 누가 맞아주냐고.
음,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얘기를 한 것처럼 이 사람은 어디 자리에 있는 거예요 라고 하는 것처럼이 이 몇 년간이라고 하는 자체적으로가 내 입지나 어떤 것들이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되지가 않았다는 소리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저는 그러면은 그렇게 겪어도 모르세요?
음,
겪으셨는데도 모르세요? 어, 겪으셨으면 변화를 일으키셔야죠.
어, 아,
말 그대로 내가 안 바뀌면 어떡해? 니네들도 안 바뀌어줄 거잖아. 그러면 내가 안 하든가.
음, 음, 음,
근데 그건 또 아니란 말이에요. 그 끈은 붙잡고는 계속 가고는 싶어. 근데 내 뜻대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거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러지 뭐 어떡해. 고집 있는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멱살 잡을 수도 없잖아요.
음, 음,
그 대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저희가 뭐하러 욕을 하겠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 누구나.
음, 음,
그렇잖아요. 본인이 원하는 방향이라는 걸 가고 싶다 하면 본인이 바뀌셔야 됩니다. 응. 그거를 잘잘못이라고 그러고 나의 신념이라고 따진다면 할 말 없습니다.
음, 어, 그쵸, 그쵸.
그건 할 말 없는 거지. 내가 그걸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지만 본인이 그러면은 이것 또한도 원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건데 본인 혼자서 변화를 이루지 않으면 힘을 잃고 가는 거예요.
음,
싣고 가는 게 아니라 잃고 갑니다.
잃고 간다.
그러면은 어떤 것도 원하는 게 되지가 않으니까 떨어지는 낙엽이라고 하는 건 운기적으로도 받쳐주지가 않고 본인 스스로도 안 바뀌려고 하는 거니 어떤 것들이 좀 맞지가 않죠.
음, 음,
그러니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분은 혼자서 가슴앓이를 무지 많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뭔가가 좀 이렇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혼자서 가슴앓이를 되게 많이 하고 누군가하고 나눌 수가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본인이 스스로가 깨어 나와라.
이게 나와라.
본인 스스로를 깨서 나와라. 그거에 대해서를 지켜나가야 되는 시기들이 있어요. 자기만이라는 게 신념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걸 됐든.
음,
근데 그걸 안 갈 것 같으면 바라지 마세요. <laughs> 라고 하죠.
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느끼, 느끼기에는 그냥, 예.
음.
뭐, 공감하는 분들마다 다르겠지만, 보시는 분들마다.
그렇죠.
그러면 궁금한 게, 내년에 이분도 선거 나오나요?
나가죠. 하긴 하죠.
어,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본인이 하는 것만이 뭔가를 중요하게 여기는 걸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 타이틀?
음,
그거에 있겠죠. 뭔가가 하는 거가.
음,
근데 그걸로 해서 어떤 거를 내비치거나 대외적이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얘기를 하는 게 이분이 아예 없는 걸 여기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생뚱맞게 모르는 사람 누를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음,
저야 모르지만 지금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 저는 이분이 뭔가를 이룬다고 하면은 본인 스스로를 깨세요라고.
음,
왜냐면 쉽지가 않으니까. 왜냐면 산 넘어 산이에요.
음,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그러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부닥치는 일들이 무지 많다는 거고 어떤 것들이 순리대로 가는 게 아니라 역행하는 것처럼.
음,
<laughs> 그럼 내가 앞으로 가게끔 해야지.
음, 음, 음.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